자, 십팔 다시 이 번 볼게요. 자, 원이 있는데 원의 지름의 양끝점을 제시를 합니다. 이렇게 했고, 네, 양끝점 포인트가 엑스 원, 와이 원이고요. 이게 지름이에요. 엑스 투, 와이 투 이런 지름이면 이 원위의 점을 x, y라고 할게요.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 굉장히 특이하죠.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 특이한데 요거랑 요거 요 두 개, 두 개의 관계가 서로 수직이죠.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. 그래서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빨간색 기울기는 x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y 마이너스 와이 원이 빨간색 기울기, 초록색 기울기는 초록색 기울기는 x 마이너스 엑스 투분의 y 마이너스 와이 투, 곱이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오른쪽에다 갖다 곱하면 요 식이 그대로 나옵니다.